소녀와 함께 욕실로 들어갑니다. 옷을 벗고 따뜻한 물에 몸을 축인 소녀는 편안하게 탕 안에 늘어져 있습니다.
왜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있다고? <laughs>
예상을 <laughs> 왜
뭐야?
예상을 뛰어넘는군.
이걸 예상을 다 했구만.
이거 혹시
풀 버전 있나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풀 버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탁에서 진행했던 사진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다른 탁에서 진행한 플레이가 있어요.
다른 테이블에서.
다른 테이블에서. 그래서 거기서도 목욕신이 있어서 거기만 얼굴만 잘라왔습니다. 사이드에 다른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아, 캐릭터가 달라서. 오케이.
음.
아, 어쨌든 목욕을 하고 있군요.
소녀는 씻으면서 머리카락을 뒤로 얹자 이때 모니카는 이상한 광경을 봅니다. 소녀의 목 뒤에 누가 봐도 인위적으로 뚫려있는 구멍이 있었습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실패.
실패. 그것은 누가 봐도 명백히 인간의 몸에 날 수 없는 구멍이었습니다. 탄치 체크입니다. 감소 없습니다.
오, 스페셜.
이야.
0.
휴.
어떻게 구멍에 대해 물어보나요? 여자애한테?
네, 물어보겠습니다. 너 그거 혹시 다친 거니?
에? 그 말을 듣고 목 뒤를 만져봅니다. 어? 이게 뭐지? 하지만 별로 아랑곳하지 않고 우선 몸을 축이는 중인 것 같습니다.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니야? 상처 아니야? 물 들어가도 괜찮아?
전혀 그런 건 없는데요?
그래? 언니가 조금 살펴봐도 될까?
네, 뭐 만져보셔도 될 것 같은데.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것은 확실히 구멍입니다. 자그마한 열쇠 구멍 같이 보이네요.
아까 밖에서 들었던 걸 떠오릅니다. 너무 아파 보이는데? <laughs> 일단 상처라고 생각해서 물 안 들어가게 머리 감겨줄게요.
우와!
응?
무슨 소리야?
지금 소리가 들렸어.
<laughs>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지만
머리 감겨주시오 빨리.
<laughs> 샴푸 짠해서 여자의 머리 감겨주겠습니다.
네.
머릿결이 생각보다 되게 좋다.
아, 그래요?
응. 이름이 혹시 뭐야? 아직도 알려주기 좀 그래?
아... 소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샴푸로 하죠?
뭐 샴푸라는 이름이 진짜 있긴 하지.
그럼 이따가 린스도 할 거니까 린스는 어때?
린스도 괜찮아요.
그래, 샴푸로 하고 린스로 하고 나중에 트리트먼트 방이니까 트리트먼트로 하고.
무스.
무스 좋다. 김무스 해라, 김무스.
김무스. 머리 씻겨주고 몸도 닦아주겠습니다.
그러다 드라이기 되겠다 씨.
네. 일단 마무리되는 걸로 그러면은.
응.
드라이어 소리와 함께 안에서 옷을 마저 갈아입은 뒤 소녀는 개운한 표정으로 욕실을 나섭니다.
나는 그래서 밖에 있다가 편의점에 잠시 갑니다.
따라 나섭니다.
대충 닦고 호다닥 뛰어나와서 누구 남아있죠?
지금 방에는 테루랑 수녀님이랑 소녀가 있네요.
호다닥 테루한테 뛰어갑니다. 그 상처
네. 잠깐 졸았음.
아무리 봐도 그거 아무리 봐도 상처가 아닌 것 같던데요?
네. 상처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구멍이 휑하게 뚫려 가지고 뭔가 열쇠 구멍처럼 있던데요?
아, 그거는 알겠습니다. 네.
아니 뭔데요? 저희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이따가 좀 사람이 다 모이면 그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혹시 그 열쇠 구멍 있다고 막 아무 열쇠나 넣어보시면 안 돼요.
어 나 아니 일단 인간
그러려고 했구나.
<laughs>
그러려고 했구나.
아니 열쇠 별로 큰 것도 없어요. 그냥 뭐 오토바이 열쇠 이런 거밖에.
알겠습니다. 네.
여기 혹시 쉴 데 있나요?
야 피곤해?
네, 좀.
아저씨 여기 침대 없어요?
침대 있죠?
어디 있어요?
저쪽 옆방 가시면은 있을 거예요. 아, 이쪽 오세요, 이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아, 아저씨요?
혹시 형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예, 올해로 이제 몇 살이냐, 얘. 아니, 왜 나이가 안 적혀 있어? 어디 갔어?
너 시트 안 만들었냐?
아, 나이 왜 없어?
어이, 유튜버에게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너 나가 있어 임마.
그냥 물음표로 해놔야겠다. 딱히 공개를 하고 있진 않은데 제가 한참 아래인 것 같은데.
한참 아래라고요?
예.
일단 저는 24살입니다. 연세가
방은 이쪽입니다. 네, 이쪽에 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laughs>
네.
소녀는 안내받은 방으로 들어가 감사 인사를 하며 침대에 눕습니다. 인사할 새도 없이 순식간에 잠들어서 편안하게 머리를 묻고 있네요.
자, 편의점 가도 되겠습니까?
이미 가 있는 걸로 하죠.
아유, 무도가 선생님 따라오셨네요.
이복의 선생.
왜 그러십니까?
뭐 좋아하는 음식이라도 있나?
글쎄요, 저는 그냥
아, 핫바 하나만 사주게.
아무거나 다 좋아하는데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습니까?
핫바와 만두를 좋아할 것 같은 사람이 있어서 말일세.
그러면 그거, 예.
그리고 무엇보다 두고 온 꼬맹이가 마음에 걸려서 말이지. 하루 종일 비를 맞으면서 서 있는데 지친 기색도 전혀 안 보이는 것 같았고.
그렇죠.
목욕하고 나왔을 때는 바로 지쳐 들어갈지도 모르겠는데 꼬맹이한테도 뭔가 사줘야 되지 않겠나.
아까 보니까 뭐 단 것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 과자 같은 거 좀 사가가 예.
그런 게 좋겠군. 나는 어린애들 취향을 전혀 몰라서 말일세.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뭐 저 선생님 하면서 알바생 불러봅니다.
네.
저 저희가 저 손녀가 이제 놀러 와가지고 예, 손녀 요즘 애들이 어떤 과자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
아, 예.
잘 나가는 게 어떤 겁니까?
그러면 이런 거 어떠세요? 하면서 저기 종업원이 가리킨 곳에는 발매된 지 얼마 안 된 초콜릿 과자가 놓여 있습니다.
네. 포켓몬빵. 어. 아, 저런 거. 아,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그것도 이제 장바구니에 넣고, 어, 하고, 아, 포켓몬빵 이거 추억이네, 이거.
포켓몬빵, 포켓몬빵.
이러면서 하나 넣고. 고오스 이거 맛있습니까?
벗겨먹는 고스 말인가.
아십니까?
추억이군.
<laughs> 그럼 요,
뭐 자네 그대도 저랑 나이가 비슷한 것 같은데
자네는
네.
뭐
고스랑 싸워본 적이 있나?
<laughs>
보이지 않는 무언가들과 싸워본 적은 있는데 암튼 뭐 맛있어 보이는 빵이로구만. 꼬마가 좋아할까?
뭐, 꼬마가 안 좋아하면 뭐, 저희가 먹으면 되지. 하면서 넣고. 저 혹시,
나는 모씨가 좋아하는 핫바랑 만두랑 그리고 우리 테루 형님이 좋아하는 거 왕창 사가야지.
페루가 방송에서 보통 어떤 거 먹방합니까?
뭐 그때그때마다 다르네. 보통 밥상이 놓여져 있는데 말일세.
네.
하니까 도시락 같은 건 절대 안 돼. 따로따로 조립해가지고 밥상이 되는 물건을 만들어야 된단 말일세.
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유,
그러면은 이 국이랑 만두랑 이 반찬이랑 전부 다 챙겨가겠네.
음. 네, 그거까지 그럼 계산하죠. 뭐, 아니면 뭐, 마실 거라도 좀 사갈까요?
잠깐! 카드는 제가 쓰겠소.
아유, 선생님이 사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뭐 이렇게 또 멀리 나와보는 것도 도장을 떠나서 오랜만이고.
네. 음.
그러니까 이건 내가 사겠네.
평소에 도장에 있을 때는 어떤 거 드십니까?
도장에 있을 때는 웬만해서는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걸 먹지.
음,
에너지바나 프로틴바나 아니면 닭가슴살이나 단백질이나 뭐 내가 직접 때려잡은 소도 가끔 먹지만 말일세.
음. 네. <laughs> 뉴스로 몇 번 봤습니다.
자, 여기서 편의점 팀 그 음식을
네,
예.
사가지고 올라가는 걸로.
네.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소녀가 자고 있고요.
들어갑시다. 음?
나머지 네 분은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까지 있었던 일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딱 이제 와가지고 신발 벗고 띠리릭 하고 뭐야? 애는 어디 갔어요?
어, 잠들었어요, 저쪽 방에서. 그
아니, 여기 뭐 요깃거리 좀 사왔는데 뭐 필요하십니까?
<gasps> 뭐 사 왔어요?
만두?
아, 너무 좋지.
그리고 아빠 좋아하는 걸로 사왔다.
아, 센스 있으시네. 옛날과는 다르게.
보니까 두 분이 옛날부터 아셨던 것 같은데 뭐 식성도 알고 혹시 사귀셨습니까?
에?
뭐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뭐 내 매력에 빠지면은 몇 살이든 상관이 없지만은.
죄송하지만 뭐 일방적으로 저쪽에서 치근덕거린 감이 조금 있어요.
아니 너무 그렇게 정색하지 말게. 진짜 누가 보면 들이댄 줄 알겠네.
죄송하지만 관심 좀 꺼주세요, 진짜.
이런 거 보면은 헤어진 게 맞네.
미안하지만 그때
프로파일링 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던 주적을.
아, 왔습니다. 아, 오셨어요?
예, 예, 왔어, 왔어.
음.
얘가 잔다고?
아이고 테루 형님. <laughs> 아,
아이고, 오셨어요? 아, 형님이라니요. 제가 한참 어린데, 아이고.
주변에 주방 있습니까?
주방 있죠. 네네.
지상 최강의 요리를 맛보게 해드리죠.
그거 먹고 살 수 있는 거 맞죠?
<laughs> 아, 뭐 간단한 재료들로만 간단하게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자취 경력이 몇십 년인지라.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분 그거 하는 동안에 나는 앉아가지고 사온 그냥 뭐 음료수 하나 깝니다. 그냥 뭐 수녀님은 술은 안 드시지요?
아, 저희 교단에서는 금주를 하진 않습니다.
아, 그럼 뭐 맥주도 사오긴 했는데 뭐 드시려면 아무거나 드십시오. 저 가네다 씨가 사주셔가지고.
아유, 너무 좋지. 어? 기네스 말고 딴 건 없나요? 네.
구인네스 말고 여기 보자. 기린이 지방 하나 사왔네.
아, 그걸로 마시겠습니다.
아, 안 돼. 그걸 하십시오. 그래, 애는 자고 목욕할 때 뭐 이상한 일은 없습니까?
그 그 목욕 일단 그거부터 늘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저 돈은 뭐고 아까 뛰어갈 때 그 말했던 그 1,000 원에는 뭐예요?
그치, 중요하지.
페로야,
야, 날씨 좋다. 음.
잠깐만요. 페로야,
예, 교수님.
페로야, 어떡할래? 말을.
뭐 어쩔 수 없죠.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말을 해야 지금. 그리고 교수님, 저 수녀님께서 이제 목욕 시키다가
응. 아, 다 보셨어?
예, 목 뒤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설명을 해야겠네. 아, 알았어.
자, 미역국 좋아하시죠? 진짜 좋아하는 세트로 딱 내왔습니다. <laughs> 뭐 맛은 조금 심심할지도 모릅니다. 저희는 워낙에 염분 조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무슨 얘기 하시려고 했어?
아, 이쪽으로, 예, 앉아서 저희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요.
좋습니다.
뭐 일단 통성명부터 제대로 합시다 우리. 뭐 맥주 마실 사람 마시고 밥 먹을 사람 먹으면서 얘기나 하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히나타 아키나라고 그 예전에 프로파일러 했었고 지금은 대학 교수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쪽 테루랑은 이제 예전에 학생이었어가지고 테루가 나도 같이 이제 뭐 좀 사람도 찾고 아니면은 뭐 저 친구 뭐 컨텐츠 얘기나 그런 것도 가끔 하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음.
그쪽 분들은 어떤 걸 하고 계십니까?
뭐 저기는 근육돼지는 그냥
근육 돼지가 아니라고. 미안하지만 가장 완벽한 몸을 얻기 위해서 하루 밤낮 없이 수련하고 잠도 거르면서 살고 있단 말일세.
그런데 그런데 파르페 드십니까?
반갑습니다. 뭐 몇 번 어허, 치팅 데이?
어허.
<clears throat>
벌크 뭐 이런 거죠.
치팅.
아무튼 저는 뭐 TV에서 보셔서 알겠지만은 카네다 요시켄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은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
뭐 하지만 제가 워낙에 도장을 운영하는 게 구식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많은 일반인들을 모으지는 못하지요. 뭐 정부와 시대에 맞춰가지고 이거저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테루씨를 만나가지고 좀 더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도 채널 하나 이제 슬슬 만드실 때입니다. 한번 채널 만드셔서 콘텐츠 하나 또 하셔야죠.
네, 뭐
1대1 소 잡는 영상.
오! 그러면 제가 때려잡을 녀석들이 싹 다 잡아오지요.
네, 어쨌든 저는 이제 크리에이터 테루라고 하고요. 미스테리, 심령 관련
오프닝 한 번만 해주세요. 오프닝.
<laughs> 세상에 밝히지 못한 진실은 없다. 하지만 밝혀질 수 없는 진실도 존재한다. 제가 진실을 밝히는 한 줄기 빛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버 테루입니다.
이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조금 그렇죠.
좀.
<laughs>
<laughs>
그러면 저 수녀님은 저기 천주교
아니요. 저는 독천지라고 신의 길을 걷는 수녀입니다.
수녀님
어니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천지래.
혹시 CCM 하나 불러주실 수 있나요?
CM이요? 아 죄송하지만 제가 그쪽은 아니라 다른 분야라서.
뭐 저쪽은 채찍 쓰는 분야니까 말이오.
채찍이라뇨.
채찍고 인자.
뭐 채찍 여자나.
이거를 뭐 늘상 꺼내는 건 아니고 필요할 때만 꺼내는 용도죠 뭐.
그렇지.
옛날에는 저게 가죽이 아니라 체인이었다오.
네?
그 시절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구만.
아니,
지금 옛날 얘기 자꾸 꺼내자는 거죠?
아니 뭐 이분들도
그래서 두 분이서 사귀었다는 겁니까?
에?
알아야 되니까 말일세. 뭐
두 분이 되게 긴밀하신 사이 같아요.
네, 굉장히 뭐 친한 사이인 것 같네요.
과거에 뭐 이제 동네에서 날고 긴다 하는 녀석들이 다 한 번씩 쥐어박았습니다만 이 친구는 달랐죠. 눈빛이 좀 더 매서웠달까.
이 녀석의 눈에서 도끼를 느낄 수 있었달까. 해가지고 이 꼬맹이랑 어떻게 만나게 됐습니다. 매번 만날 때마다 쥐어박고 쥐어박고 또 쥐어박다 보니 뭐 머리가 다른 쪽으로 이상해진 건지 아니면은 굳이 가야 할 길을 스스로가 선택한 건지 종교에 귀의하더군요.
그 종교가 그 제대로 된 종교였는지.
뭐 그때부터 달라진 삶을 살았다 생각하고 저 아이에게서는 졸업하기로 했습니다. 어찌 보면 제 문화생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확실히 신념을 가지고 계시네요. 틀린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가끔 채찍도 쓰지만 그래도 신에게 귀의하고 봉사활동도 다니는 꼬맹이입니다.